멍청이. 똥멍청이 여주도서관. 오늘 저녁 시몽이는 속상했어요. 루가 쌀쌀맞게 된 해거든요. 엄마가 시몽이에게 물었어요. 아들, 숙제 다 했어? 시몽이 짜증을 내며 말했어요. 똥멍청이. 아빠가 물었어요. 왜 그래? 오늘 무슨 일 있었어? 시몽이 대답했어요. 똥멍청이. 엄마, 아빠는 화가 나서요. 내 방으로 가. 지금 당장. 시몽은 아주 아주 작은 목소리로 궁얼거렸어요. 똥멍청이. 시몽이는 잠이 안 오지 않았어요. 벌을 받아서가 아니에요. 시몽이는 자꾸만 루가 생각나요. 루의 따뜻한 손, 환한 미소, 심지어 머리까지요. 다음날 시몽이는 너무 슬펐어요. 오늘도 루는 시몽을 쳐다보지 않고 시몽 얘기를 들어주지도 않았어요. 시몽이 가장 슬픈 건 루가 마마두 하고만 노는 거예요.
시몽은 두 주먹을 꼭 쥐고 용기를 내어 루에게 말했어요. "이제 난 너랑 안 놀아. 남자친구 안 해." 루는 정말 속상했어요. 시몽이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. 루가 시몽이를 쫓아가요. 아주 빨리 달려요. 루가 시몽을 붙잡고 말했어요. "이 바보야." 그리고는 쪽. 루가 시몽이에게 말했어요. "난 네가 좋아, 똥멍청이."